안녕하세요. 갓토링 예, 스무 번째 아, 자, value 아, 만사성인데요. Value 예, 가치가 중요하다는 거죠. 자, 이 가치는요, 이제 뭐 철학적인 이야기가 될 수도 있어서 아, 제가 문사철 육백 권의 책을 읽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더 기대하고 아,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아, 센스, 감각, 타이밍, 예, 리듬, 또 예, 불필요한 일 안 하기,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혹시라도 불필요한 일 하고 있다면 스탑 하시고 예, 시간을 집중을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가 책을 읽다가 좀 이해가 안 되면 좀 이렇게 많이 보잖아요. 근데 영상은 쉬, 쉽게 이렇게 볼 수는 있지만 이렇게 반복해서 보는 그러한 거는 좀 어렵다. 그냥 지나가면 끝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 그런 것들을 아시고 몇 번 이렇게 더 보면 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자, 사람은요, 자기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거를 예, 따라가게 돼 있죠. 예, 여러분들의 예, 카드 어, 사용 내역, 또 유튜브 시청 기록 이런 거 보면은 돈과 시간을 아낌없이 투자하는 것이고 그것이 여러분들이 좋다고 생각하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아닐 수도 있겠지만 잠시 뭐 이렇게 탈선을 해가지고 잠시 예, 방황 중일 수도 있겠지만 예, 이게 이제 크게 예, 볼 때는 아, 뭐를 이, 중심하느냐, 예, money, sex, fame 보다는 value다. 예, 어떤 생각을 가지고 내 인생을 살 것이냐, 내 인생에 대한 자기 철학이 없으면, 자기 가치관이 없으면 사는 대로 생각할 뿐이다. 예. 그러니까 주도적인 생각을 하, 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고, 음, 저는 이제 철학은 골프라는 생각이 들어요. 워낙 그 골프가 어렵기 때문에 이론이 그야말로 너무나도 많은데, 뭐 이론이 막, 어? 뭐 body turn이야, 뭐 시선이야, 뭐 헤드업이야, 뭐 헤드업 하면 어, 안 돼, 뭐 헤드업 해야 돼, 뭐, 에, 뭐 공도 가운데야, 아니다, 다 위치를 바꿔야 돼, 뭐 힌지가 정답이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한도 끝도 없이 많이 있는데요. 어, 쉽게 보면은 이제 거리와 방향의 문제죠. 힘과 컨트롤, 이 두 가지의 에, 것을 추구하듯이 에, 이 인생 철학, 어떤 철학으로 살아갈 것인가? 예, 결국에는 이 사 대 성인이 어, 인공지능 같아요. 인공지능. 즉 어진 마음이 인간의 근본이더라. 비워라. 공 없다. 어, 실존하는 건 없다. 무. 어. 그 다음에 이제 자기를 알아라. 또 능사, 만사의 능사는 사랑이다. 예. 사랑과 자비, 이해와 용서. 이것이 결국에는 이제 플라톤, 칸트, 뭐 공자, 맹자, 노자 다 이야기했던 인간의 어떤 정신적인 사랑, 영적인 사랑, 이런 것들을 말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거창하니까 사실 좀 가슴에 와닿게 철학이 뭐냐, 정의만 하더라도 뭐 삼 박 사 일을 세야 되는데, 예, 철드는 학문이다. 예, 지혜를 사랑한다 라고 또 하고 철드는 학문이다. 그래서 뭐 담임 교수 막 예, 비판하고 나오면 예, 그게 이제 철학자가 되는 건데요. 그래서 뭐 스포츠로 말하면 축구가 진리야, 뭐 골프가 진리야, 뭐 아, 멘탈이야, 뭐 피지컬이야 이렇게 하듯이 에, 뭐 에, 공리주의야, 뭐 자유주의야, 계몽주의야, 뭐 어마어마한 것들이 너무 많지만 에, 결국에는 인간은 에, 이 물질보다는 이게 마음, 마음의 문제가 에, 첨예한 것 같습니다. 에, 즉 인순이의 아버지 노래를 부를 때 음, 이렇게 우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 <laughs> 여러분들도 예, 이렇게 애증관계로 이렇게 막 점철되어 있는 거죠. 음, 사랑해서 뭔가를 기대했는데 기대만큼 되지 않으니까 저도 이제 일찍이 좀 이혼하시고 새아버지가 딱 나와서 나한테 딱 이렇게 용돈을 딱 건네주는데 음, 말할 수 없는 어떤 혐오감, 음, 정말 그 에너지는요 진짜 태양 에너지에 맞먹는 그런 어떤 모멸감, 혐오감 이런 것들이 다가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인간이라는 것은 아, 참 이 마음이 예, 정말 인간을 지배하고 있구나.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진짜 이러한 그러한 음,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laughs> 자, 아, 그래서 아, 쉬운 이야기를 어렵게 해놓은 것 같아요. 칸트나 데칸쇼, 예, 데카르트, 캄페, 칸트, 쇼펜하우어, 포에마니, 포에르, 바흐, 아, 막스, 헤겔, 니체. 이것을 보려면요, 여러분 한 삼십 년 걸려요. 그리고도 뭔 말인지 잘 모르는데요. 음, 저는 이제 이렇게 예, 가까운 사람에게 잘하는 거, 예, 진짜 그 역발상이 참 맞는 것 같고, 아, 뭐 무슨, 어, 궁중, 대중 뭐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사는 것도 어, 있지만 가까운 사람들에게 정말 잘할 때 에, 그것이 좋은 철학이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어렵지만 예, 나훈아형이 정리한 것처럼 조크라테스가 정리하면요, 철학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아, 이러한 좀 진지한 철학, 예, 좀 그리고 여기는 아주 좀 감각적인 철학이죠. 어, 홍석기 사장님, 아, 세월호 사건 아, 처음 이제 멘트 예, 할 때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또 뭐 부정부패, 뭐 비리, 뭐 뉴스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부정적인 것들이기 때문에 이 표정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이성적이고 냉철한 철학이죠. 그리고 이제 임창정은 음, 내노라는 뭐 최고의 양아치죠. 양아치, 양아치. 그러면서도 아주 에, 자기를 관리를 해서 또 노래라는 어떤 그런 감각적인 것을 잘해서 인기를 잘 받고, 그래서 굉장히 에, 두 분의 인생 철학은 전혀 다르죠. 그리고 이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마 에, 자기의 운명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과언이 아닌데, 무튼 이게 똑같은 현상을 볼 때 해석이 다르다는 거예요. 예. 칸트가 이제 인식, 프레임, 음? 이런 이성주의자들은 아 진짜 예, 일기예보가 궁금한 거죠. 그러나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관능미가 너무너무 좋은 거죠. 음. 그래서 정말 주색잡기에 한 번쯤은 빠지는 것이 아, 철학자들의 고뇌죠. 예. 싯다르타도, 여긴 저도, 또 여러분들도 많이 이게 정말 파우스트 같이 일단은 아 사랑이야, 피지컬한 사랑에 정말 진리가 있을 줄 몰라 하면서 달려보지만 결국 그 유효기간은 딱 삼 개월에서 삼 년이라는 결과가 나죠. 도파민이라는 환각작용에 <laughs> 미쳐있는 상태가 정상으로 되돌아왔을 뿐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이제 그래도 이제 문명이 발달되면서 이렇게 정확하게 명명을 해주니까 일단 그러한 것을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무튼 그런데요. 하여튼 사람이, 철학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무엇이냐? 결국에는 이 녀석입니다. 예. 이 사람이 뭐냐? 예. 사람은 진짜 이 이상과 현실이 있는데 이 이상과 현실이 에, 가까운 것 같으면서도 너무 멀기 때문에 그래서 미쳐버리는 것 같아요. 많이 미쳐버리고 자기 목 자른 그림을 그린다든지 뭐 아, 정말 입에 담지 못할 예, 그러한 아, 이, 뭐 소설을 쓴다든지 아니면은 또 그러한 인생을 마감한다든지. 그래서 아, 이상과 현실이 예, 너무 멀면 예, 결국 미쳐버리고 어, 정말 그 극단적인 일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그러니까 두 가지죠. 이상을 좀 낮추거나 아니면 어, 어떻게든지 어, 성취를 해가지고 그 간극을 좀 예, 줄이면 좋은데, 일단 뭐, 아, 둘 다 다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 무튼 그것이 너무 맞지 않을 때, 특히나 뭐 이제 뭐 명문대학교 나온 애들이 막 이제 미치고 막 그런 것들이 현실이 되지 않을 때, 예, 이런 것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좀, 아, 이승철은 좀 인기를 좀 이렇게 잘 구가하는, 헤겔이 이 청강생이 한 천 명, 이천 명씩 막 모였다고 그래요, 헤겔을. 근데 이 쇼펜하우어, 어, 나중에 스님이 됐던 이 쇼펜하우어는 한 백 명 정도, 한 오십 명 정도 조촐하게. 지금 뭐 이승철보다는 약간, 아, 아, 누구죠? 그 여러분 불러서 히트쳤던 임재범, 임재범 같이 막 철학적이고 막 그런데 사실은 예, 자기 딸한테 예, 교통카드 하나 제대로 줄 수 없는 그러한 개차반 인생을 사는 거죠. 예, 그냥 예, 자기가 막 이렇게 철학은 굉장히 많이 있지만, 예, 그래서 아, 실천하는 어, 양심, 실천하는 행동, 실천하는 철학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철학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인간의 근본은 결국에는 이 지킬과 하이드, 예, 아주 선한 존재와 악한 존재가 예, 만나 있다는 거죠. 예, 정말 목숨을 바쳐서라도 진짜 예, 군인, 진짜 백이라는 거죠. 진짜 백이가 문화예술계에 많은 것 같아요. 정말 소울을 담아서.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이순신이 죽어야 마땅하다라고 끌고 나가는 선조와 그 이제 간신배들 같이 아주 잔인하게, 잔인하게 죽여야, 상대를 죽이고 중상모략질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야만이 이제 행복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인간에 대해서 어, 누구 누구를 이렇게 알기 전에 자기를 보면 되죠. 예, 내 안에 예, 아주 그 선한 선한 기운도 있지만 예, 반면에 예, 너무 악하고 열등한, 아주 우등한 모습과 열등한 모습. 이게 이제 어, 그게 허례허식이나 뭐 사대주의 허, 막 이, 예를 들어서 뭐 카메라 이렇게 비추면서 뭐 어, 여행객들에게 한국 어때요? 막 이렇게 막 쿨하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도 에, 어떤 악한, 에, 그야말로 음란물을 에, 보게 되면은 정말 점점 그 한국의 음란물 문화 이런 것들은 정말 없어지면 좋겠지만, 에, 전쟁사, 매춘사, 에, 이것은 인간의 에, 인, 인류 역사와 함께 같이 에, 올 정도니까요. 이러한 모순된 존재에 대한 계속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인간이 무엇이냐. 인간의 성정이 에, 이제 에, 리에 있냐, 기에 있냐. 에, 플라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데아에 있다라고 본 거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에, 리얼리티에 있다고 본 거고요. 이황은, 이황은 주리적인 입장, 이인은 주기적인 입장으로 해가지고 에, 늘 이렇게 양파 여야 전쟁하듯이 싸우는 거예요. 이게 모순인 거죠. 보기에 따라 다른 거죠. 이론 수업도 중요하고 실기 수업도 중요하고, 이론 물리학자, 또 실험 물리학자, 어, 이성, 어, 또 감성, 어, 서양, 동양, 신, 구, 신, 신의 어떤 조화, 음, 항상 뭐 여권이 있으면 뭐 비자 개념도 있고, 뭐 청약 저축이 있으면 또 예금도 있고, 뭐 음, 항상 이렇게 두 가지잖아요. 장르가. 과학자들이 관심이 있고 철학자들의 관심이, 자연과학이 따로 있고 인문과학이 따로 있고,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예, 조화를 이루면 좋은데 이게 항상 보면은 싸운다고요. 예.
극단적으로 가는 게 제일 문제예요. 예. 보기에 따라 달라, 아, 다른데 항상 보면 메이시냐 호나우두냐 뭐 나훈아냐 담진이냐 뭐 엘비스 프레슬리냐 아, 마이클 잭슨이냐 해서 그냥 오직 그렇게 해서 패싸움하는 아, 인생들이 모순이더라. 근데 그러한 것이 자기 안에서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일어난다면 그때 이제 예, 사람이 이제 좀 돌아버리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아, 이 재고나 성구가 음, 도움이 됐으면 하는 거는 아, 데칸쇼 같은 거 읽으려면은 너무 한도 끝도 없이 많으니까 아, 조태스 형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아, 인생은 이렇게 에, 이순신 같이 선한 예, 진짜 백이 사람들이 있고 예, 고운 음, 안타깝지만 고운 시인 같이 이 이제 여기 이제 선조와 그 간신배 중상모략하는 이거를 저는 이제 미진 누나라고 하는 거죠. 미꾸라지와 진상, 이 미진 누나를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질량 보존의 법칙처럼 이, 이 있어요. 항상 있는데 이 사람 만나도 너무 노여워하지 말고 방법은 어, 피해라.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피할 수 없는 상대라면 예, 삼, 사 일어나라. 예, 세 번 사고 쳤을 때 예, 한 번 정도 예, 이야기를 하면 세 번 사고 친 것을 예, 좀 차분하게 이야기를 하면 어 이게 증거가 세네 가지니까 그때 이제 조금 받아들인다. 예. 그리고 또 다음에 또 삼, 사 일어나고 그러면은 예, 그렇게 살다가 한, 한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 헤어질 수 있고 어, 또 죽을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음, 어, 푸시킨 같이 너무 노여워하지 말고 어, 그럴 때 이 사람을 다, 아, 이렇게 다루는 능력, 예, 고급 동물로 보면 좋죠. 미진 누나는 아주 고급 동물이다. 이렇게 딱 아, 걔가 아무리 이렇게 예, friendly해 보여도 이제 먹는 거 뺏으면 왕 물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예, 에이아이디에스 예, 가장 위대한 예, 진리는 사랑이죠. 예, 근데 이 에이즈, 에이아이디에스가 이제 뭐 선천성으로 이렇게 결핍이 돼 있듯이 이제 관심과 사랑을 많이 못 받았어요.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저도 이제 에, 그러한 어떤 강한 예, 이 혐오감 이런 것들을 받았기 때문에 아, 그러한 제 모습을 많이 보았고 <laughs> 그래서 늘 아, 나, 내가 쓰레기다. <laughs> 내가 어, 선조다. 내가 놀부다. 이런 생각을 항상 에, 내면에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그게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에, 그렇게 나올 때마다 에, 조금 덜 나오게 해야지, 조금 덜 나오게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에, 살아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자, 그래서 이 유불선 또는 뭐 에, 철학자들의 말이 비슷합니다. 이렇게 유교는 이렇게 싸우고, 어, 불교는 더 복잡하죠. 뭐 공불교다, 유식불교다, 뭐 돈오 돈수다, 돈오 점수다, 관자재보살, 관세음보살, 반야문이다, 생멸문이다 해가지고 어, 저는 이거는 지식의 허세라고 봐요. 예, 뭔가 예, 잘 아는 사람은 쉽게 말하거든요. 아인슈타인이 항상 쉽게 말하잖아요. 예. 예. 그런데 모르는 사람은요, 모르니까 어렵게 말하는 거거든요. 예. 골프를 잘 알면 쉽게 말하지 어렵게 말하지 않거든요. 예. 그러면서도 얼마든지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데, 이 그야말로 이게 팔만대장경 어마어마한 뭐 그 스님들의 논문들, 지금 말하면 그냥 뭐 석사 논문 정도 되는 건데 그 모든 것을 다 읽어야 된다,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죠. 아, 그래서 어, 쉽게 보면은 아, 유물론과 예, 막스의 유물론과 아, 원효대사의 유심론이죠. 일체 유심조, 아, 마음이 귀하다. 또 아니다. 예, 모든 것은 물질이다. 모든 것은 노동의 결과다. 예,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도 결국에는 이 뇌라는 물질이 노동한 것의 결과물이 아니냐. 이렇게 해서 아, 두 가지 사조가 어마어마하게 예, 싸움, 어, 패싸움을, 진영의 예, 전쟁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다 일리가 있는 거죠. 예. 이쪽에서 보면 예, 운동 안 하면 몸이 찌뿌둥한 거, 그거는 유물론적인 거죠. 예. 아무리 뭐 마음이 원유로 돼 자기가 예, 운동 안 하고 자기가 어, 뛰지 않으면은 뭐 건강을 유지할 수 없는 거고, 어, 또 뭐 돈만 원이라도 그냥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요. 마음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또 이쪽 유심론 쪽에서 보면은 음, 뭐 결국에 뭐 멘탈이다, 결국에 마인드다, 결국에 뭐 인간의 의지다, 뭐 지혜다, 아, 뭐 이런 기술이다, 연구다, 뭐 이런 식으로 보면은 또 유심론이 굉장히 맞고, 그래서 저는 뭐 둘 다 맞지만 그래도 뭐 한 육십 퍼센트는 유심론적인 부분이 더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어, 그래서 이 유심론의 대가가 바로, 예, 고타마 싯다르타고, 아, 내가, 아, 내가 곧 불이다, 아주 불, 내가 곧 신의, 신의 경지에 올라와서 내가 스스로 자성자각 자립할 수 있다. 인간이 전지전능해서 모든 것이 다 해결된다. 예. 그래서 예, 자기를 이기고 극기복례에서 열반의 세계에 들어가고, 여기는 이제 안 되는 게, 근데 내로남불 때문에 안 되는 거죠. 예, 모든 미진 누나들이 예, 내로남불이라는 엄청난 작심삼일 내로남불이라는 엄청난 이, 예, 오욕칠정 막, 어? 희노애락 애오고 막 이게 막 부글부글 끓는 이러한, 아, 욕망들이 있기 때문에 영원히 이 부분을 이해하고 인정하고 이러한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는 많지 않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아, 모든 건 십 퍼센트, 어, 십 퍼센트 사람들이 좀 깊어지고, 어, 이러한 아무리 좋은 책들이 많아도 실제로 읽고 그것을 많이 이렇게 음미해 보는 사람은 적기 때문에, 에, 항상, 음, 모순의 싸움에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에, 그럴 때 만인의 만인에 대한 사랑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지혜는 어, 결국에는 정말, 에, 이러한 지혜로운 어떤 사고에서 나온다. 그래서 제발 싸우지 말고, 어, 싸우지 말고, 어, 모순이다. 인생은 모순이다. 선과 악이 정말, 에, 에, 싸우고, 어, 있는데 거기서 에, 역지사지해라. 에, 남자는 여자 생각을 하고 여자는 남, 좀 남자 생각을 하고, 에, 유심론은 유물론을, 유물론은 유심론을 좀 이렇게 생각해서 조화를 이룰 때 그때 정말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유불선 뭐 철학자들의 말을 노자, 노자가 한마디로 상선약수다. 가장 좋은 게 물과 같다. 어? 야, 물이 제일 그, 어, 몸에 좋은 것이 물이다. 예. 최고 맛있는 것이 엄마가 해주는 집밥이다. 예, 시장이 반찬이다. 이렇게 보듯이, 예, 결국에 인간은, 에, 이데아라는 어떤 사랑이죠. 최고의 그 진리. 모든 문화예술의 주제가 사랑이잖아요. 사랑을 어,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서 그게 아니다. 나는 부모를 증오한다. 나는 부모 영원히 난 증오한다. 이거는 답이 아니죠. 어, 그래서 어, 본질주의, 본질주의. 이, 자, 에센스 본질을 따라가고 여기서 이제 실, 어, 이 실존, exist. 자, 실존이라는 것은 이제 이 탈출한다. 본질을 탈출한다. 그래서 이거를 다 무시해버리고 뭐 망치로 다 부신 게 이제 아, 사르트르, 니체, 뭐 들뢰즈, 막 이러한, 예, 완전히 이거는 기독교나 어떤 종교의 근간, 뼈대를 만든 아주 이 썩을 이론들이다. 이렇게 본 것들은 또 실존주의인데, 아, 저는 이제 실존주의는 음, 틀렸다고 보는 거고 실천주의가 맞겠죠. 실천주의. 예. 이런 이데아를 알지만 알지 말고 실천해라. 그래서 어, 가장 위대한 건 뭐 지는 게 이기는 거다. 예. 그죠? 예, 풍요 속에 빈곤이 있으니 예, 오히려 빈곤 속에 풍요로움을 추구하고 사서 고생을 하자. 그러다 보면은 예, 풍요, 어, 기쁨이 오고 어, 복종의 자유다. 또 침묵의 예, 소리다. Let it be가 지혜다. 이런 것들이 예, 일리가 다 있는 말이죠. 어, 그래서 너무 말하려고만 하지 말고 들어주기도 하고 어, 항상 뭐 작은 거 앉아주고 그런 것들이 마음에 담아서 뭐 가까운 사람일수록 예, 그렇게 또 마음이 아픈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그러니까요. 참 이게 예, 모순, 모순이니까 예, 역지사지하자. 예, 참 그러니까 다 맞는 말이에요. 뭐 기소불이면 물시여인이라 황금률, 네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해라. 그러니까는 아, 이쪽은 아, 아래를. 자, 결론입니다. 정리합니다. 인간은요. 자, 뭐냐? 띵용 눈이 가는 대로 그 아, 뇌가 자극을 받고 그래서 이제 실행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시청 후미 쪽 관리를 잘해야 되겠고, 어, 잘 배워야 되겠죠. 어떤 가치, 어떤 철학이 들어있는지에 따라서 행동을 하게 되니까. 근데 이게 이상과 현실이 너무 막 이렇게 뒤틀려 있으면 괴롭다. 예, 가까이 될수록, 가까이 될수록 행복하니까 이러한 모순적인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어, 조금 서로서로 양보하고 서로서로 소통할 때야 비로소 행복해질 수 있다. 그래도 해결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거는 아, 다음 시간에. 그러면 어떻게 예, 그 정말 미쳐버리, 아무리 공부를 해도 파우스트 같이 아무리 공부를 하고 괴테 같이 또 공자 맹자 뭐 뺨치게 공부를 해도 해결되지 않는 그런 부분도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것도 한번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순의 불통이냐 조화냐, 그것은 내 마음 지혜에 달려있다. 감사합니다.